대가리 밟고 가기 그냥 이 새끼야. 어우! 일단 이건 줍시다. 이건 못 막아요. 좆된 것 같아요. 으쌰. 좋았어. 아, 왜 top한테 그러세요, 씨부레. 아, 이러지 마세요라. 아, 이거 뭐냐고. 그만해! 그만해! 그만 밀어! <laughs> 아니, 왜 우린 아무도 안 와! 일단 분노를 최대한 좀 채워서 용한타에서 터트릴 생각을 좀 해봅시다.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너무 불안해. 아, 이거 딱 알았다. 그냥 변신하고 먼저 타버리셈, 그냥. 이런 모돔. 뭐야, 용이 아직 안 나왔네? 딱 알았음. 그냥 씨발려나. 노공이요. 리신 노공이요. 요네님, 님이 가주셈. 더 텔 써서 이제 못 감. 야, 이거 한타 보는데? 이거 할만한데? 진짜로? 강타! 그렇지. 얘 노공이요. 이 새끼 노공이요. 으짜! 엥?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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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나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아싸, 리신kill. 아야, 작골 썼겠다. 이걸 왜 자꾸 냅둔 거야? 내가 먹어야겠다. 워인님 이거 썩어요. 위를 쳐다보질 않으니까 작골이 상하겠어요. 오. 치간 묻혔어. 치간 묻혔어. 아, 씨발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아, 이거 왜 안 달아. 아이 씨발 모르겠다. 아, 물어 물어. 가서 물든가. 아, 섹스. 아, 유덴. 얘들아, 나 뒤텔 가능하긴 해. 어떻게 역사함 써봐? 역사함 써보자. 씨발 모르겠다. 여기 타. 아, 턴 오래 잡으셨잖아. 자, 피할 건 다 피해주고요. 아, 그래, 너 죽어. 아!
아이씨. 망했네. 대처 망했네 그냥. 절대 top에 자원을 투자하지 마. 절대 징크스만 키워. 그냥 이 새끼 문스닥이니까 뭐 편하게 그냥 이렇게 쭈악 봐봐. 뭐 지가 착취블라디인 줄 아나 봐. 따 그냥. 맞추기 어려운 각을 맞춰야 됩니다. 이 새끼들 절대 미니언 뒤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거든요. 문도가 아파서.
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님 진짜 야, 점멸 있냐? 블라디님 진짜 뒤져요? 절대 top에 자원을 투자하지 말라 했지만 이건 투자해주셔야 됨. 키아나님! 키아나님! 오케이. 보기. 나도 미니언 뒤에서 그냥 Q만 날릴 거다 이 새끼야. 그러니까 한 짓을 똑똑히 느껴봐라. 사실상 top은 서로 절대 죽일 수가 없어요. 정글과 서폿의 개입이 있지 않는 한, 누군가의 개입이 있지 않는 한 절대 죽을 일이 없다. 이렇게 가서 Q이타 그냥 냅다 맞아줘도 그냥 아 따뜻하다 그리고 그냥 빼. 블라디 no궁이요. 절대 top에 개입하지 마. 자원에 투자하지 마. 내가 어떻게든 굴릴게. 렐이 위에서 씨발 2분을 쓰는데 bottom에서 미스포춘이요? 배때지 든든하게 먹으면서 살아있을 리가 없잖아. 바로 그냥 죽어야지. 자, 궁 켰습니다. 걸로 넘어가도 죽어 이 새끼야. 일로와. 아, 못 맞췄다. 백수궁? 백수궁? 백수님 궁 좀. 이거 잡아 이거. 아유 니니. 어이 죽어라 그냥 도마뱀 새끼야. 뭐야 이건. 몰라. 서포 차이! 아니 키아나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왜 뒤에서 멀뚱하고 있는 거임 도대체? 문도를 뚫을 애들이 없어 얘들아. 문도를 뚫을 애들이 없는데 왜 쪼는 거야. 다 맞고 있는데 몰가랑 나랑. 그래도 한타 맛있게 벌었네요 한번. 다행이다. 얘들아 문스닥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 절대 게임을 포기하지 마. 이거 이겼어. 비에고 아랜가 본데?
그냥 이런 거 냅다 텔. 그냥 그래 이 새끼야, 니네 못 참았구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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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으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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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내가 다 막고 있어 얘들아. 해 해. 왜 안 해? 뭐 한겨? 백스는 궁이 없나? 궁 좀 써라 궁. 궁 좀 써라! 백스 궁 좀 써라! 궁. 아니 백스는 궁을 아껴서 어디에 가져가려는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누군가 미움받을 용기로 해야 돼. 오씨.
적에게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될 한타가 아닌데 왜 지는 거야? 징크스 어디 갔어요? 뭐? 아니 징크스는 뭐해? 뭐해? 오! 좋은데? 오!
아군이
어? 엥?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맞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어메이징한데? 백스 궁 또 못 맞췄니? 이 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씨발이다. 오? 와 진짜 이거는 억지로 지려고 저랑 기싸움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내가 졌다, 미안하다, 제대로 해줘 얘들아. 내가 졌어. 억감 해봐. 그렇지! 아 이 새끼들 씨 할 줄 아네. 좋아요. 좋은. 그만 그만. 백스야 제발 그만. 아 모르겠다 씨발. 나 일단 키고 맞을게 얘들아. 쏴라! 아야야야. 야 내가 맞고 있을게. 렐페 렐페 그냥. 아유 씨발 다 맞았다. 아니 이렇게 쳐맞았는데 왜 짐?
더블 킬.
얘들아 얘들아 천천히. 그래 렐 던졌구나. 그래 그래. 자 가자. 던졌구나. 그래 그래 미드로 가자 미드로. 아니야 아니야 키아나야 지랄 좀 그만해. 미드와 미드. 아 제발요 니마 그만 처먹고 좀. 아 저 미친 돼지 새끼 그만 좀 처먹으라니까. 대로 해라 그냥. 먹는 게 좋은가 보지 씨발. 일단 이거 밀고.
일로와 일로와 미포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건. 꺼지세요라. 아니 키아나야 니가 어? 님들아 이건 못 참잖아 솔직히. 그렇지. 가. 가, 가. 내가 다 맞을게. 가 그냥. 원거리 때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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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래 그래 됐어. 이 정도면 됐어. 키아나 뭐 할라고? 와 씨. 자, 미드 밀겠습니다. 여러분 미드로 모여. 자, 징크스가 지랄한 건 그냥 상관없어. 신경 쓰지 마. 내가 밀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밀고 뺍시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지랄하지 마세요. 왜 걸로가 너는 씨발 좀 가만. 아, 이 새끼 씨발 말 존나 안 듣네 이 새끼. 님들 저 죽을래야 죽을 수 없으니까 천천히 해요 제발. 얘들아 천천히 들어가! 그렇지. 왜 이렇게 약해 백스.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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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몰라 내가 다 맞아줄게. 그냥 가. 족가쇼. 응? 몰라 난 밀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맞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세요. 미세요라. 아, 이제 안 된다.
파괴했습니다.
빼자. 미니언 끌고 다시 와. 10초 안에 밀면 돼. 밀었다.
파괴했습니다.
밀어 그냥. 진행시켜! 아유 씨발 그냥 좆같은 새끼들. 다신 만나지 말자. 아니 게임이 똥내가 나요. 뭐야 이거. 아우 아 게임 뭐?